KAL 858기 사건을 조작이라고 주장했던 그 행위가 386 운동권의 최대 잘못이다 이라고, KAL 858기 사건은 안기부가 조작한 거다라고 시위를 하기 시작합니다.
아.
저는 서울대에서 이제 그 감옥을 갔다 왔어요. 감옥 갔다 오고 나서 이제
음. 안녕하세요.
예, 저는 민경우라고 합니다. <laughs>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안녕하세요. 저 최선아라고 합니다.
최선아 씨.
네.
예, 저는 87년에 그 서울대 인문대 학생회장이었습니다. 1년 내내 이제 87년 직선제를 요구하는 싸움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싸움을 제가 쭉 서울대 인문대 학생회장 정도면 주도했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87년 12월 12일 날 선거가 있었는데 한 보름쯤 전에 그 KAL 858기 비행기가 이렇게 그 서울로 오고 있었고 그 안에 탄 북한 공작원이 그거를 퍼뜨려서 115명이 죽었다, 뭐 이런 요지인데, 그건 이제 당연히 선아 씨가 볼 때는 북한의 소행이잖아요.
음. 네.
예, 근데 학생들은 좀 다르게 보고 있었습니다. 학생들은 그게 이제 당시 안기부, 국가안전기획부, 지금의 국정원이 조작을 한 거다, 이렇게 보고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를테면 88년 2월 달에 학생들이 이제 서울대도 있고 연대도 있고 고대도 있고 이렇잖아요. 데모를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다 조직을 하나로 묶어서 전대협이라는 조직을 만들어요. 전국 대학생 대표자 협의회 이렇게 되고, 전대협의 리더들이 지금 국회 정치인이 있죠.
음.
대표적인 게 임종석입니다. 임종석이 3기 전대협 의장 자격으로 국회의원이 됐죠. 지금하고는 좀 달라서 대통령이 있으면 대통령을 마구 조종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요.
네.
그 당시에 약간 학생들은 그랬습니다. 전대협이 있었으면 전대협에 배후 조종하는 게 있는데, 전대협을 배후 조종하는 조직이 반미청년회라고 있었습니다. 이름이 흉악하죠.
음.
반미청년회. 그리고 반미청년회의 핵심적인 인물 중에 하나가 안희정이었습니다. 그 반미청년회의 어떤 대표적인 리더 중에 한 사람이 안희정이죠.
음.
안희정은 지금 그 충남도지사를 하고 비서를 성추행한 혐의로, 폭행한 혐의로 이제 구속돼서 한 4년 정도 징역을 산 그분인데, 88년도 2월 달에쯤 되니까 이제 KAL 858기가 사건 때문에 이제 나라가 난리가 났잖아요.
아. 음.
그러니까 반미청년회랑 안희정 씨가 KAL 858기 사건은 안기부가 조작한 거다라고 시위를 하기 시작합니다.
아.
88년 1월 달인가 2월 달로 기억하는데 저는 서울대에서 이제 그 감옥을 갔다 왔어요. 감옥 갔다 오고 나서 이제 졸업을 하려고 학교를 다니고 있는데 반미청년회가 붙인 대자보가 그냥 쫙 붙었어요.
음.
학교 안에. 저도 이제 그거를 봤어요. 친구랑 같이 보면서 야, 정말 이게 그 안기부의 조작일까? 아니면 북한의 소행일까라고 의구심을 갖고 있었는데 저는 내심 어느 쪽에 가까웠냐면 어느 쪽에 가까웠을까요?
음. 그 안기부의 조작?
안기부의 조작이다라고 내심 믿고 있었죠.
예.
그러니까 그 당시도 보면 그 근거는 여러 개 있었어요. 이를테면 115명이 탔는데 115명이 대부분 좀 뭐랄까 노동자들이다. 따라서 좀 고위층 사람들은 미리 다 빠져나갔다.
아.
또는 그 도시락 폭탄 같은 게 있었는데 그 도시락 폭탄 정도로 한 번에 그렇게 비행기가 완전히 완파됐다. 그러니까 그 뭔가 이렇게 비행기가 터졌으면 위급 구호 신호를 보내고 이제 폭파될 수 있잖아요.
음.
천천히 폭파될 수 있죠.
네.
그러니까 구조 신호를 보내기 어려울 정도로 그렇게 폭파될 수는 없다. 뭐 그런 막 열 몇 가지 정도 되는 의문을 제기를 했는데 저는 사실은 그 기억도 잘 안 나고 두 번째는 그거를 저는 판단할 능력은 사실 없어요. 전문 수사기관이 판단할 문제지 우리 같은 사람이 판단할 능력은 없죠. 예, 그래서 그런 얘기를 설왕설래를 했는데 근데 결과적으로 학생들이 하고 싶었던 얘기, 반미청년회가 하고 싶었던 얘기는 국가안전기획부의 조작이다. 북한의 어떤 그게 조작이다. 이렇게 됐고 그 내심의 기저에는 선거 결과를 인정하고 싶지 않았던 겁니다. 그러니까 87년 내내 이제 직선제 투쟁을 했잖아요. 그래서 직선제 투쟁을 통해서 누가 대통령이 됐으면 한 거였냐면 김영삼이나 김대중과 같은 그 당시 야당 인사들이 대통령이 되고 내심을 기대했었는데 노태우 대통령이 후보가 당선이 됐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 선거 결과를 인정하고 싶지 않았던 거죠. 인정하고 싶지 않으니까 안기부의 조작이라고 했던 거죠.
음.
지금 좀 그림이 나오시나요?
네, 근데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예.
그러면 칼기 폭파 사건이 안기부의 조작이라고 생각하셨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게 진짜예요?
예.
아니면 그냥 생각만 그냥 물어보는.
지금 이제 오늘의 주제가 그건데 87년이니까 무려 한 40년 정도가 지난 거잖아요. 지금은 그러니까 정부나 일반 사회인들이나 다 북한이 한 거다라고 공인돼 있죠.
네.
다 그렇게 믿고 있는데 일부에서는 계속 조작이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네.
이 어떤 대담의 제목을 단다면 KAL 858기를 지금도 조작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누구고 왜 그런 거냐라는 게 오늘의 주제 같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실마리를 풀기 위해서 북한의 만행 또는 북한의 어떤 그런 것들은 굉장히 많았어요. 대표적인 게 83년도 아웅산 테러 사건 기억나시나요?
네.
아웅산 테러? 그러니까 전두환 대통령이 버마, 지금 미얀마에 갔는데 북한의 공작원들이 테러를 해서 죽을 뻔했죠.
네.
그리고 상당히 우리나라에 촉망받던 고위급 장관들이 죽었죠.
네.
대표적인 게 이제 그 김재익 수석 같은 사람이 아주 유능했던 사람으로 알려져 있는데 죽었잖아요.
음.
그 사건도 KAL 858기처럼 조작이라고 우길 법 하잖아요, 학생들이.
네.
근데 83년 사건은 조작이라고 했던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음.
저가 84학번인데 83년 아웅산 테러 사건은 당연히 그냥 북한이 한 거다. 거기에 의문을 제기하는 사람들은 없었거든요.
음.
그리고 그러니까 지금 KAL 858기를 비롯해서 천안함 사건, 무슨 사건 하면 이제 조작이라고 주장하는 사람 많잖아요. 그거는 86년, 85년에는 없었던 일입니다. 그러니까 85년, 6년에 사건이 났다면 그 당시에는 그냥 북한의 소행이지 이게 안기부의 공작이다 이렇게 주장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네. 아.
이해가 좀 되시죠?
네.
예, 제가 이제 그 84년, 85년 대학을 다녀보면 83년 아웅산 테러 사건은 당연히 그냥 북한의 소행이다라고 생각하지 거기에 의문을 제기하지는 않았는데 85년, 86년에 뭐가 들어옵니다. 대학가에.
어.
뭐가 들어오면서 87년에는 분위기가 바뀐 거예요. 분위기가 바뀌니까 아, 이거는 조작이다라고 주장하기 시작하는데 혹시 85년, 86년에 대학가에 뭐가 들어올까요?
어. 모르겠어요.
네, 주사파가 들어옵니다. 85년, 86년도에 주사파가 대거 들어오고 주사파의 핵심은 북한을 우호적으로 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북한이라는 나라가 테러 같은 걸 할 리가 없다라고 보는 세계관이 들어와요.
음.
그러니까 85년, 86년 주사파가 들어오고 북한 우호적인 어떤 운동 세력이 등장을 하니까 이제부터는 이제 바뀌는 거죠. 그러니까 옛날에는 정부 발표를 그냥 대체로 믿고 북한이 뭐 그랬을 수 있겠네 이러다가 87년 후에는 아, 북한은 그럴 리 없어 이렇게 된 거예요.
아.
그러면서 87년도부터 이후에는 북한과 관련된 어떤 문제가 터지면 그거 대부분은 그냥 조작이다 이런 풍토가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구해우 씨라고 모르죠.
네.
구해우 씨라고 주사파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사람입니다. 이 양반이 87년, 88년 그 사건이 났을 때 학생운동을 배후 조종했던 총책임자쯤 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이제 훗날 뭐라고 하냐면은 KAL 858기 사건을 조작이라고 주장했던 그 행위가 386 운동권의 최대 잘못이다 이라고 얘기를 하죠.
음, 네.
386 운동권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386 운동권을 좋게 보세요? 아니면 나쁘게 보세요? 자, 나쁜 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386 운동권이라는 게 그, 그 북한 옹호한 운동하시는 분들이 386 운동권 아니에요?
저도 386 운동권입니다. 참고로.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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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정치에 대해서 뭐 생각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냥 북한은 나쁘다 쭉 지금까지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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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제 생각에는 어떻게 보면 386 그 운동도 북한에 의해서 세뇌당해서 학생들이 운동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음. 어, 대표적인 사건을 임종석, 임수경 같은 걸 기억하시나요? 예.
북한에 갔다 왔잖아요.
예, 북한에 갔다 왔고, 예.
네.
그러니까 지금 이미지가 딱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386, 86년, 87년 이전에는 학생들이 그렇게 친북적이지 않았습니다. 제가 학교에 처음 들어갔을 때만 해도 북한은 얘기해서는 안 되는 존재, 그러니까 무서운 존재 이런 거였고, 그게 83년 아웅산 테러 사건은 북한이 그냥 했어. 북한은 참 이상한 애들이야. 이렇게까지 된 건데, 85년, 86년에 주사파가 들어오면서 북한은 굉장히 괜찮은 나라야. 이런 분위기가 형성되고, 그게 87년 KAL 858기에 영향을 미친 거로 보이고, 그게 지금까지 옵니다.
아,
지금까지.
아,
두 번째 이제 얘기를 하자면, 이제 KAL 858기가 났잖아요. 근데 그때는 대선 때니까 뭐 이리저리 좀 의문을 제기하고 그런 건 있을 수 있다고 저는 봅니다.
네, 네,
KAL 858기가 났으니까 그건 혹시 북한의 소행이 아니지 않을까 이런 얘기가 있을 수 있는데, 90년도가 되면 사회가 완전히 바뀌어요. 어떻게 바뀌냐면 70년대만 해도 우리나라가 좀 암울했어요.
어,
분위기가. 개발도상국 이미지가 많아서 뭐 이렇게 밝고 이런 분위기는 아니었거든요. 그 연장선에서 6월 항쟁이 터진 건데, 그래서 숨기는 것도 많았어요, 사실. 그 대표적인 게 뭐 5.18 같은 겁니다. 지금은 5.18이 다 알려져 있죠. 근데 그 당시만 해도 5.18에 대해서 잘 몰랐어요.
아,
그러니까 5.18을 다루는 영화들이 막 선풍적 인기를 끌었죠. 엊그제도 이제 모래시계 혹시 아세요?
네. 엄청 좋아했죠.
모래시계 봤어요?
네, 네네.
봤어요? 모래시계가 이제 광주 얘기가 나오잖아요.
음,
근데 그게 그때 처음입니다.
아,
그 전에는 모래시계, 광주 사태 같은 거를 쉬쉬했던 거죠.
시시.
그 다음에 또 하나 기억에 남는 건 이제 여명의 눈동자,
제 기억으로는 위안부도 나오고 남북 갈라질 때 막 철장 막 그런 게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위안부 문제. 예, 맞아요. 그것도 그 전에는 그러니까 잘 알려져 있지 않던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때 이제 막 민주화 흐름을 타고 이제 막 퍼지는데, 90년대 초반에 그러니까 전에는 그러니까 암울했던 독재 시기에는 알려져 있지 않던 얘기들이 막 드라마나 다큐멘터리라는 걸로 막 퍼져 나오잖아요.
근데 지금 운동권들이, 민주화 세대들이 좀 문제가 있어요. 그러니까 선택적으로 한 거야. 선택적으로 하다는 거.
음.
자기들이 원하는 거는 막 드라마나 영화를 통해서 확 드러내잖아요. 5.18도 드러내고 위안부도 드러내고.
아, 네.
이해가 되시죠?
네.
근데 뭐는 안 했냐? 자기들한테 불리한 거는 안 합니다.
아.
불리한 거. 대표적인 게 KAL 858기죠. KAL 858기 같은 거는 이제 87년에는 설왕설래를 할 수 있잖아요. 옳으니 그러니 뭐 그게 조작이니 마느니 했는데 90년대 초중반이 될 때는 자기들이 불리한 얘기잖아요.
음.
자기들이 불리한 얘기니까 그걸 싹 숨겨요.
아.
숨겨요. 대부분 그런 얘기, 북한 얘기는 다 숨깁니다. 그러니까 대표적인 게 이제 이거는 중부지역당 사건 같은 경우인데, 북한 민주화운동 하는 사람들이 단순하게 북한을 좋아하고 북한을 추종하고 이런 정도로 끝난 게 아니라 실제로 북한을 갑니다.
음.
중부지역당 사건, 민혁당 사건의 김영환, 중부지역당 사건의 황인호가 북한에 가서 조선노동당을 가입해서 조선노동당의 당 조직을 만들어요.
음.
지하당을 만들어요. 그리고 검거되는 거죠.
아.
그러니까 80년대 불행한 유산이잖아요. 그러니까 순수한 직선제 운동을 한 게 아니거든요. 북한의 추종적인 거를 넘어서 북한에 연루된 지하당을 만들었는데 이런 얘기도 이제 밝혀져야 되잖아요.
음.
그래서 알고 봤더니 민주화운동 시기에 굉장히 복잡한 문제가 있었어.
음.
근데 5.18 같은 거는 정말 군부, 전두환이나 군부가 잘못한 거야. 이렇게 밝혀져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위안부 문제도 잘 알려져 있지 않던 얘기예요.
음.
위안부 문제는 일본군 애들이 저러니까 이제 과거 청산을 하면 좋겠어. 이렇게 되고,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세 번째 뭘 했어야 되냐면, 민주화운동 너희들 수고했어. 고생했어. 그렇지만 니네들이 북한 갔다 오고 뭐 이런 건 좀 심한 거 아니야? 그렇게 했어야 되는 거죠.
네.
이게 감춰집니다.
음.
사라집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서 이제 북한과 관련된 신화적인 얘기들이 쭉 터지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사랑의 불시착 같은 거죠. 사랑의 불시착 같은 거는 판타지 중에 판타지죠. 북한 남자들은 굉장히 작아요. 그리고 워낙 일을 많이 하기 때문에 구릿빛이에요, 다.
네.
현빈처럼 이렇게 약간 벌쭉하고 이런 사람은 없어요.
네.
그러니까 완전히 판타지 속에서 80년대 자기들이 했던 불행했던 과거들을 교묘히 미화하며 했죠.
음.
근데 얘네들이 이제 2000년도에 정치권에 진출합니다.
그러니까 90년도에는 나이가 좀 어리니까 그냥 학생이 되고 이제 변호사하고 뭐 학원 강사하고 뭐 이러다가 2000년대부터 본격적으로 정치적 진출을 하거든요.
음,
국회의원이 되는 거예요. 국회의원 되고 고위공직에 이제 하면서 다시 충돌합니다. 80년도에 자기들이 이제 그 민주화운동을 할 때 그 어떤 있었던 사건이니까 그거를 들춰내기 시작해요. 누가 들춰내냐면 대표적인 게 MBC입니다. 대구 MBC가 뭐 집요하게 KAL 858기 같은 거를 들춰내고 신부들 들춰내고 그래서 저도 그랬습니다. 2010년도에 저는 이해가 잘 안 됐는데 제가 운동권일 때 운동권 친구들이 KAL 858기 들춰내자고 다시 그랬었는데 될 리가 없죠.
음,
왜냐하면은 90년대 초반에 들춰낸다면 이해가 되는데 지금은 40년이 지났잖아요. 어떤 얘기가 성립돼야 되냐면 그러니까 미국도 모르게 전두환 정권이 그 어마무시한 인력과 장비, 자원을 동원해서 KAL 858기를 격추시킨 다음에 지금까지 숨기고 있다.
음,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말이 안 되겠죠.
좀, 네,
그리고 그 사이에 그 정권이 두세 번 바뀌었잖아요.
네,
바뀌었는데 전두환은 지금 감옥에 갈 수도 있는 상황인데 그렇게 쪽박을 찬 신세인데 그 사람이 했던 일을 지금도 정권이 바뀐 다음에도 추적하지 못하고 있다. 그런 건 잘 납득이 잘 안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KAL 858기를 재심을 하려고 하는, 다시 밝혀내려고 하는 노력들은 꽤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그런 분위기는 그냥 살아남았어요. 그러니까 술자리 같은데 운동권 후배들을 만나면 386 운동권 10명이 모였습니다.
그,
너 북한의 소행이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몇 프로쯤 될까요?
20%?
네, 20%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저는 북한의 소행이라고 생각하는데 저처럼 생각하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음.
대부분의 한 5, 60%는 그건 북한의 소행일 수도 있고 그다음에 안기부의 조작일 수도 있어. 이런 주장이.
아직도요?
네, 그렇습니다. 나이가 한 50대가 돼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해야 될 얘기는 그러면 그게 지금 왜 우리가 KAL 858기 얘기를 지금 하냐라는 거예요. 한 40년 전 일이 있었고 그거를 뭐 지금 들춰낸다고 별 필요는 없잖아요. 설사 뭐 일부가 좀 그 조작이야 라고 얘기를 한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뭐 대단한 일을 하는 건 아니거든요.
음, 네.
그냥 뭐 조작의 기자회견이나 하고 뭐 이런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런 주장 얘기를 하냐면은 민주화 운동에서 제가 볼 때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은폐입니다. 은폐, 집단 은폐.
무슨 얘기냐면 90년도에 5.18 이런 거는 그냥 집요하게 추적을 했잖아요.
음, 네.
근데 민주화 세대가 불리한 기억들은 이렇게 해야 맞거든요. 그러니까 KAL 858기가 조작이라고 생각하면 정정당당하게 조작이라고 주장하고 재심을 청구하든가 데모를 하든가 해서 바로 잡으려고 하는 건데, 지금 민주화 세대는 양가 감정이 있습니다.
음,
두 가지 감정이 같이 있는데, 하나는 술자리에서는 조작이라고 주장을 해도 내심으로는 아, 이건 조작이라고 하기 어렵겠다라고 생각해요.
네. 아,
그리고 이런 것들을 너무 이렇게 확산하거나 얘기를 확대시키면 불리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누가 얘기하지 않았는데도 10명이 술자리에서는 조작일 수 있어 라고 얘기를 하지만 실제 거리에 나가면 은폐합니다.
음,
우리는 그런 생각을 절대 갖고 있지 않아. 너희들 안심하고 우리를 찍어. 그겁니다. 이해가 되시나?
네, 이해했어요. 와.
민주화 386 정치인 대부분이 조작일 수 있다고 생각하면 술자리에서. 근데 이 사람이 국회의원으로 출마하면 조작이라고 얘기를 하면 표를 받기 어려울 수 있잖아요.
아, 그럼요.
예, 그러니까 그 상황에서 딱 얼굴을 가리는 겁니다.
와.
제가 결론적으로 하고 싶은 건 뭐냐면, KAL 858기가 현재 진행형이라고 보는 결정적인 이유는 386 세대의 상당수가 여전히 적이라고 생각해요. 어디까지 번지냐면 연평도, 우크라이나 사태 다 번집니다. 모든 외교 현안에 대해서 이 양반들은 정부의 어떤 정책이나 한국의 국가 정체성에 관한 것들을 흔들어요. 계속 흔듭니다. 그런 얘기들을 너무나 지금 높은 자리에들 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얘기들을 공개적으로 못하는 상태예요.
음,
이게 지금 상당히 한국 사회의 발전을 질곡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KAL 858기 문제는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이다라고 보는 게 정확할 것 같습니다.
네.
자, 최선화 선생님, 초면에 반가웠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어떠셨어요?
저는 칼 폭발 사건이 당연히 북한이 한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주사파님들이나 386 세대는 그게 안기부의 조작일 수도 있다, 그런 생각을 했다는 게 너무 놀라웠고요. 또 제가 또 감동받았던 게 칼 폭파 사건이 아직도 해결되지 않고 우리가 해결하지 못한 진행 중인 일이라는 게 또 놀라웠습니다.
네. 저는 이제 선화 씨랑 얘기하면서 너무나 오래전에 잊고 있었던 일인 게 하나 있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친구들이랑 또는 후배들이랑 지금도 부딪혀요. KAL 858기 사건이 조작이라고 했던 그 심성 논리 구조가 그대로 살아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따라서 옛날 일을 다시 생각하게 된 계기가 됐습니다. 즐거웠습니다.
<laughs> 네.
예, 예.
안녕하십니까, 최국입니다. 여러분, 진짜 진실을 알리기 위해서 이 코너를 기획을 했는데요. 제 전 재산을 들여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아시다시피 분명히 저에게 어떤 수익이나 이런 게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작아요. 예, 일단 영상 자체가 아마 노란 딱지가 대부분 붙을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진짜 이 코너가, 이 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마음속에 도움이 되셨다면 진짜 자발적으로 제작비 후원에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진짜 진실을 알리기 위해서 이 코너가 계속 오래오래 갈 수 있도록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